하나님 말씀 예레미야 27장 1절에서 11절 말씀입니다. 유다의 왕 요시야의 아들 여호야김이 다스리기 시작할 때에 여호와께서 말씀으로 예레미야에게 임하시니라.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내게 말씀하시되 너는 줄과 멍에를 만들어 네 목에 걸고 유다의 왕 시드기야를 보러 예루살렘에 온 사신들의 손에도 그것을 주어 에돔의 왕과 모압의 왕과 암몬 자손의 왕과 두로의 왕과 시돈의 왕에게 보내며 그들에게 명령하여 그들의 주에게 말하게 하기를 만군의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너희는 너희의 주에게 이같이 전하라. 나는 내 큰 능력과 나의 쳐든 팔로 땅과 지상에 있는 사람과 짐승들을 만들고 내가 보기에 옳은 사람에게 그것을 주었노라. 이제 내가 이 모든 땅을 내 종 바벨론의 왕 느부갓네살의 손에 주고 또 들짐승들을 그에게 주어서 섬기게 하였나니 모든 나라가 그와 그의 아들과 손자를 그 땅의 기한이 이르기까지 섬기리라. 또한 많은 나라들과 큰 왕들이 그 자신을 섬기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바벨론의 왕 느부갓네살을 섬기지 아니하며 그 목으로 바벨론의 왕의 멍에를 매지 아니하는 백성과 나라는 내가 그들이 멸망하기까지 칼과 기근과 전염병으로 그 민족을 벌하리라. 너희는 너희 선지자나 복술가나 꿈꾸는 자나 술사나 요술자가 이르기를 너희가 바벨론의 왕을 섬기게 되지 아니하리라 하여도 너희는 듣지 말라. 그들은 너희에게 거짓을 예언하여 너희가 너희 땅에서 멀리 떠나게 하며 또 내가 너희를 몰아내게 하며 너희를 멸망하게 하느니라. 그러나 그 목으로 바벨론의 왕의 멍에를 메고 그를 섬기는 나라는 내가 그들을 그 땅에 머물러 밭을 갈며 거기서 살게 하리라 하셨다 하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하시니라. 오늘 말씀은 요시야의 아들 여호야김이 11년을 다스린 뒤에 그를 뒤이어 여호야긴이 왕이 되는데 3개월 10일 동안 다스리다가 결국 바벨론의 볼모로 끌려가게 됩니다. 바벨론에 의해서 요시야의 다른 아들인 시드기야가 그 뒤를 잇게 되죠. 그 시대에 제국주의 사회가 형성이 되고 큰 나라들이 세상을 다스리는 그런 사회 속에서 바벨론이 주도권을 잡고 일어나기 시작했던 거죠.
시드기야가 왕이 됐을 때 주변에 에돔, 모압, 암몬, 두로, 시돈의 왕들이 사신을 보내게 되고 이제 축하 사절단이 오는 장면이 본문은 기록되고 있습니다. 이때 그들에게 하나님께서 예레미야를 통하여 줄과 멍에를 목에 걸고 그 사절단에게도 포로를 상정하는 줄과 멍에를 줄 것을 말씀합니다. 하나님이 큰 힘과 강한 팔로 땅과 땅의 모든 사람과 짐승을 만드셨고 하나님께서 때를 따라 왕들을 세우시는데 그 모든 땅을 이제는 바벨론의 느부갓네살에게 다스리도록 허락하셨다는 거죠. 바벨론 왕이 다스릴 때에 바벨론 왕을 거스리는 누구든지 간에 어느 민족이나 전쟁과 기근과 질병으로 하나님은 멸망시킬 것이라고 말씀합니다. 그것이 하나님의 주권이고 다스리심이라는 거죠. 그렇지만 바벨론도 역시 멸망의 날은 오는 겁니다. 그렇지만 그 나라에서도 거짓 선지자, 복술자, 꿈꾸는 자, 거짓 예언하는 그들로 인하여서 결국 그 나라 백성들을 멸망에 이르도록 자초하게 되는 결과를 맺게 된다고 말씀하는 겁니다. 어느 나라든 하나님이 심판하실 것을 수용하는 그 나라는 하나님이 돌봐주시겠다는 것이죠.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라고 말씀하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세상의 나라로 세우시고 또 멸망케도 하시고 또 왕도 세우시고 또 그 왕조가 무너지기도 하시는 하나님이시죠. 하나님이 세우기도 하시고 폐하기도 하시는 겁니다. 이스라엘의 하나님, 창조주 하나님, 영원한 만왕의 왕이시죠. 무엇보다 하나님께서는 사람을 하나님의 형상을 닮은 존재로 만드셨습니다. 하나님을 떠난 인생은 결국 티끌과도 같고 우리 방황하는 인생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사람의 눈으로 볼 때 바벨론처럼 거대한 왕국도 하나님의 눈으로 보면 티끌과도 같은 존재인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과 언약을 세우시고 그들과 함께 하심으로 특별한 소유가 되게 하셨는데 그러한 고귀한 존재일지라도 하나님을 대적하고 언약을 파기하고 떠나는 인생들은 결국 심판을 받게 되는 겁니다. 영원한 유다의 나라가 계속될 수 없는 것이죠. 본문 속에서 하나님은 바벨론의 느부갓네살을 통해 모든 나라가 하나님의 심판을 받게 됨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거기에는 이스라엘도 예외일 수 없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심판하실 때에 공의의 심판에 대해서 수용하는 자는 살 것이고 심판을 거절하는 자는 망한다는 것을 교훈하고 있는 겁니다.
오늘 우리는 하나님께서 모든 나라들을 공의로 다스리신다는 것을 인정합시다. 바벨론도 또한 자기 죄악으로 인해 망할 날이 오는 것이죠. 이 세상에 영원한 왕도 나라도 없습니다. 오직 영원하신 왕은 살아계신 하나님뿐이십니다. 예레미야 10장 10절에 말씀합니다. 오직 여호와는 참 하나님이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이시요 영원한 왕이시라. 이 고백이 우리 모두의 고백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구원받은 자의 영광과 축복, 영원한 왕이신 하나님과 관계 안에서 살 때에 나타나는 겁니다. 하나님 안에서 영원한 생명을 가진 영원한 존재로 주님과 교제하며 말씀 속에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거할 때 우리가 하나님께 존귀한 자로 살 수 있는 것입니다. 무엇보다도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받드는 자가 되길 소망합니다. 예레미야가 하나님의 말씀을 받들어 그 당시 시드기야가 왕이 되고 또 주변의 나라의 사절들이 왔을 때에 그는 말씀을 받들어 선포했습니다. 오늘 우리 시대에도 말씀을 받드는 자를 주님은 찾으십니다. 또한 말씀을 받드는 하루의 삶을 통해서 주님과 교제하고 떡을 떼고 은혜를 나누고 살아갈 때 비록 환난의 과정이 있다 할지라도 인내로서 주님이 명하신 온전함을 이루는 열매 맺는 자가 되는 줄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것은 고난과 환난의 과정 속에서도 주님의 말씀으로 살고 먹고 누리며 하나님의 백성으로서의 온전함을 이루는 데 있다는 것이죠. 한날의 삶 속에서 우리가 다스림을 받기도 하고 또한 우리의 환경에 제약과 어려움을 당하는 그런 상황이 온다 할지라도 무엇보다 분별력 있는 삶을 살기 원합니다. 하나님이 영원한 왕이십니다. 우리가 사람에게 굴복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하나님을 경외하기에 우리가 섬기는 자가 되는 것이고 낮아지는 자가 되는 것입니다. 그럴 때에 주께서 우리를 높이실 줄 믿습니다. 그럴 때 주께서 우리에게 구원의 은혜 속에 하나님의 그 사랑의 교제 가운데로 우리와 동행해 주시고 오늘 한날도 그 주님의 손길을 맛보아 알게 해 주실 것입니다. 대한민국도 예외일 수는 없습니다.
영원한 대한민국일 수 없습니다. 하나님의 도우심과 돌보심의 은혜 가운데 오늘 세계 열강의 흐름 속에서 과연 우리는 하나님의 뜻하시는 바 주께서 어떻게 하기를 원하시는지를 돌아볼 수 있는 위정자들이 되길 위해 기도합시다. 또 우리가 한날 한날의 삶 속에서 우리도 또한 누군가로부터 도움을 얻어야 하고 또 우리가 도움을 줘야 되는 관계 속에 살아갑니다. 그 속에서도 하나님이 우리의 참 주인이 되심을 시인하고 인정하고 또 우리를 통하여 하나님께서 하루를 지나게 하실 때에 하나님 나라의 소망을 따라 겸손하고 복종하고 또한 주님의 뜻을 위하여 일하는 수고 속에서도 청지기로 최선을 다하는 한날이 되시기 바랍니다. 그것이 하나님의 거룩함을 또 주님을 따르는 믿음의 백성으로서의 온전함을 이루어가는 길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징계와 심판이 임하는 상황에 있는 사람들에게 중요한 게 뭘까요? 그것은 하나님과 언약 관계에 다시 돌아서는 겁니다. 말씀을 맺습니다. 이 땅의 나라는 유한합니다. 그러나 그 나라도 하나님이 세우시고 하나님이 심판하십니다. 오늘 세계 열강 사이에 끼어 있는 이 대한민국이 하나님의 뜻 가운데 분별력을 가지고 주님이 명령하시는 대로 따라갈 수 있는 지도자들이 되길 위해 기도합시다. 완고한 고집과 완악함으로 인하여 오히려 이 세상의 세대의 흐름 속에서 이끄신 하나님의 뜻을 거스르는 나라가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알고 겸손히 섬길 줄 아는, 또한 낮아질 줄 아는 지도자들이 되고 또 우리 민족이 되길 위해 기도하고, 무엇보다도 오늘 하루 속에서도 우리가 섬기는 자들, 또 우리가 살아가는 삶의 현장에서 낮아지는 것을 즐거워하고 섬기는 것을 기뻐하며 하나님이 주신 청지기의 사명을 잘 감당하여 때가 되면 높이시는 하나님의 그 은혜와 또 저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의 백성으로서의 만왕의 왕이신 우리 주님이 아버지 되심에 감사 영광을 돌리는 그날을 또한 바라고 기대하며 오늘 한날의 삶 속에서도 실망하지 않고 낙심하지 않고 오직 하나님의 말씀을 받드는 한날로 주의 말씀을 양식 삼아 살아가는 복된 성도들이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스라엘 백성들의 삶 속에 구원의 언약을 이루시고 또한 그들을 특별한 백성으로 삼으셨지만 그들이 주님을 떠나 배반할 때에 주께서 나라들을 세우시고 또한 그 나라들을 통하여 심판의 역사를 이루시고 또한 그 나라조차도 주님이 심판하심을 우리에게 보이셨습니다. 오늘 우리가 이 땅에 살아갈 때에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를 소망하고 만왕의 왕이신 하나님을 잘 믿고 섬기며 이 땅에서도 우리가 처하여 있는 이 현실과 나라 가운데 섬기는 자로 살 수 있는 믿음의 권속들이 되게 해 주옵소서. 오늘 우리가 일터에서 삶의 현장에서 살아갑니다. 그 속에서도 주께서 우리를 도우시고 돌보시고 이끌어 주실 줄 믿사옵고, 특별히 이제 태풍으로 인하여 어려움을 당하는 이들이 있습니다. 주님께서 긍휼과 자비를 베푸시고 하나님의 진노 아래, 하나님의 심판 아래 우리 인생이 마지막 때가 다가오고 있음을 깨달아 알게 하여 주셔서 주님, 하나님을 바르게 경외하고 섬길 수 있는 이 나라 이 민족이 되게 하시고 주께서 또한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의 삶의 현장을 붙잡아 주시옵소서. 감사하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